이거 이런, 이런 상태는 병원 가도 별 수 없어요 지금. 왜냐하면은 찢어진 것 같으면 꼬매거나 하면 좋은데.
예, 예. 안녕하세요, 김대리입니다. 어, 오월 십구일인가요? 오늘이 수요일 석가탄신일. 아, 방금 작업 중에 손가락을 좀 크게 다쳤습니다. 글라인더로 샌딩을 하다가 좀 방심한 사이에 좀 다쳤습니다. 작업을 바로 멈추고 포항을 갈까 대구를 올라갈까 고민하다가 그냥 읍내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지 했는데 오늘 또 빨간 날이라 병원, 문연 병원이 없는 거예요. 약국 한 군데가 문을 열어서 거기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일단 급한 대로. 아, 뭘 하다가 다쳤는지 모르겠는데 그 딴짓 하다가 여튼 다쳤거든요. 제가 그걸 글라인더를 이제 작동을 꺼놓은 상태에서 좀 딴짓을 했었어야 됐는데 한 손으로 잡고 딴짓 하다가 아, 다쳤습니다. 아까는 좀 많이 아팠는데 지금은 좀 괜찮네요. 약국에서 뭐 밴드하고 소독약 이거 좀 샀는데 약사님께서 이렇게 다친 거는 병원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연고 바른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놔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찢어지거나 뭐 이런 거면은 뭐 가서 꼬매고 뭐 하면 되는데 갈았거든요. 제가 지금 손톱하고 살점하고 다 갈려 나갔거든요. 지금 뭐 다는 아니고 <laughs> 일부분 갈려 나갔는데 아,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니 그냥 집에 가서 쉬어야죠 뭐. 현타 옵니다 지금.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내가 다쳐가지고 정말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혹시나 뭐 지인들 데리고 와가지고 지인들한테 집 고치는 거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지인들이 다쳤으면 얼마나 미안할 뻔했습니까. 그래서 제가 이런 꼴이 날 것 같았거든요. 이렇게 혹시나 혹시나 막 이렇게 사고가 안전사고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구를 절대 안 데려와요. 왜냐면 위험한 작업이다 보니까 그냥 와서 구경만 해라 뭐 그 정도지, 와가지고 그냥 잠깐 있다가 가는 정도지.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뭐 여러분들도 조금 능숙해졌다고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위험한 장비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꼭 안전사고가 나니까 절대 방심은 금물이라는 거 전달드리려고 찍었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도 어, 항상 위험한 장비를 사용하시면 안전사고에 대해서 꼭 유념하시고 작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.